자, 최채흥 선수 오늘 경기 승리 투수 만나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저희가 인터뷰 방금 직전에 최채흥 선수 광주에서 첫 승 축하드립니다 했는데 최채흥 선수도 모르셨어요.
<laughs> 어, 전혀 몰랐어요.
네. <laughs> 제가 대신 말씀드리면 세 경기에서 이 패에 오 점 이팔의 평균 자책점이었고 유일하게 이곳 광주에서만 승리를 기록하지 못했던 구장이라고 합니다.
어유, 기록이 좀 어마어마하네요. <laughs>
<laughs> 아무튼 음.
<laughs> 근데 아까 비가 와가지고 뭐 중단이 됐잖아요.
네네. 네네네.
네.
사실 구 대 영에 오 회니까 이건 뭐 거의 성을 거의 굳혀놓은 상태까지 비슷하게 갔는데 그때 뭐 벤치에서 보니까 서 있는 모습을 보니까 조금 그랬는데 어,
네네. 아,
네.
어땠어요 그때 심정이?
좀, 최, 올해 좀 안 좋기도 하고 운도 좀 없다 생각했다 보니까 오늘도 이렇게 되니까 아, 좀 하늘도 무심하지 이런 생각 좀 많이 했습니다.
음.
<laughs>
<laughs>
솔직히 중단됐을 때 그 날씨 검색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일- 일단 매니저님이 알려주시고 해가지고 <laughs>
네.
음.
와, 진짜 이 정도면 하지 말라는 건가. <laughs>
아.
어.
<laughs> 그리고 다행히 예보는 또 달라지면서 비가 그치면서 승리 거둘 수 있게 됐습니다.
네. 네네.
아, 오늘 경기 되돌이켜 볼게요. 일 회부터 일단 팀 타선에 득점 만들고 출발했거든요.
네네.
일 회 말에 마운드 올라갔을 때 어떤 느낌이셨어요?
어, 일단 빨리 첫 아웃카운트부터 좀 빨리빨리 잡아보자라는 생각으로 했고, 뭐 점수에 생, 어, 생각을 안 하고 일단 아웃카운트 하나하나에 좀 집중을 했습니다.
음. 음.
그 작년도 이제 최고의 시즌을 보냈는데 금년 이제 부상 등으로 또 뭐 차질이 빚어지고 하다가 이제 다시 돌아와서 하는데 생각대로 잘 안 됐잖아요. 그 요즘은 좀 제가 내가 볼 때는 좋아진 것 같아요.
네, 좀,
어떤 점이 좀 이제 회복이 되거나 좋아졌다고 생각해요?
어, 저는 어, 밸런스가 좋아졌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제가 던지고 싶은데 공이 좀 던져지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. 음.
아, 그렇구나. 예.
그리고 오늘 김도환 선수 호흡 맞췄습니다.
네네.
오늘 어떠셨나요? 호흡은?
어, 저는 뭐 항상 아무, 아무 형들도 괜찮고 도환이도 괜찮고 예, 경기 전에 이야기도 많이 하고 해서 뭐 상관은 없었는데 도환이가 좀 많이 이야기도 많이 하고 해서 좋았습니다.
음. 네. 어.
그 작년에 국내 파트 중에서는 평균 자책점이 제일 좋았는데 금년에 사실 다른 선발 세 명이 지금 삼성이 잘하잖아요.
네, 네, 네,
음.
어, 원태인까지 해가지고.
네.
그래서 본인이 상당히 좀 이 부담스러웠을 것 같아요. 예, 생각대로 안 되니까.
아니요, 오히려 부담이 없었습니다. 저는 이게 좀 저만 좀 성적이 좋고 이러면 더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더 형들도 그렇고 태인이도 잘하고 있고 해서 부담보다는 제가 빨리 제 기량을 찾아서 더 좋아지는 것만 하면 되겠다 해서 그런 부분에 신경 많이 쓰고 있습니다.
어. 음. 음.
어.
음. 자, 이제 오늘 시즌 삼 승째를 거두게 됐습니다.
네.
참 어렵게, 아, <laughs> 삼 승째를 거두게 됐는데 동료 야수들한테 한마디 한다면 어떤 이야기 할 수 있을까요?
<laughs> 어, 오늘 점수도 많이 <laughs> 내주시고 너무 수비에서도 도움을 많이 받다 보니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어, 형들 항상
음. 네.
또 있는데 사실 이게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광주구장 아니면 아까 그 비에 게임 못했어요.
어.
네, 그러니까요.
광주구장 이 시설에 대해서 좀 고-, 감사해야 되는 거니까 <laughs> 배수가 잘 되는 데 대해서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어,
네, 감사합니다.
아,
네,
수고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